자, 이번에는 어, 스캐너를 이용해서 하이디에스 스캐너를 이용해서 어, 자기 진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기 진단을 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어, 이 자기 진단기에 어, 전원선이 연결돼야 되겠죠, 그죠? 이 전원선은 어, 콘센트에 바로 어, 십이 볼트로 어, 전환시켜주는 어, 코드로 꽂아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는 배터리에다가 어, 물려줘도 되고 시가잭에도 물려줘도 됩니다. 그리고 이 디엘씨 케이블은 어, 어디에 있냐면은 어, 이거는 거의 대부분 차종이 운전석 그 발 아래 있죠, 그죠? 운전석 발 아래에 보면은 이렇게 어, 디엘씨 케이블을 꽂는 커넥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예, 물려 주시면 돼요. 어, 거의 대부분이 어, 운전석 아래에 어, 위치해 있다. 이 부분 어, 참고하시고, 어, 차종에 따라서 어, 이쪽에 이제 어, 있는 것도 있습니다. 퓨즈 박스 옆에. 그래서 여기다가 아, 연결하시고, 키는 반드시 이 on을 해야 돼요. 키를 on. 제가 지금 어, 키를 on을 한 상태입니다. 지금 키를 on을 하지 않으면 이씨유와 어, 하이디에스 스캐너 사이에 어, 통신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키는 꼭 on 상태에서 어, 실시를 해야 된다. 그리고 이제 어, 하이디에스 스캐너 한번 켜보겠습니다. 자, on 스위치 있죠, 그죠? on 스위치. 자, on 스위치를 켜고, 자, on 스위치를 키면은 이렇게 어, 스캐너 화면이 뜨죠. 자, 아무 키나 누르랍니다. 어, 저는 엔터 키를 누르겠습니다. 엔터 키. 자, 그리고 차량과 통신을 하겠다. 현대자동차고요. 이 산타페입니다. 산타페는 넘어서 넘어서 제일 마지막에 넘어가면은 산타페 있지, 그죠? 산타페 선택. 자, 가솔린 엔진이냐 디젤 엔진이냐. 요 자동차는 디젤 엔진입니다. 그리고 어, 브이지티 어, 자동차고요. 자, 그러면 이제 어, 자기 진단하고 어, 센서 출력이라는 어, 화면이 뜨죠, 그죠? 자기 진단을 한번 제가 눌러 볼게요. 자기 진단을 누르면은 어, 냉각수온 센서 신호값 높음이라고 뜨지, 그죠? 어, 냉각수온 센서를 어, 제가 커넥터를 빼놨거든요. 그럼 냉각수온 센서 커넥, 어, 수온 센서 커넥터가 지금 탈거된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이에스씨로 다시 빠져나가고 센서 데이터를 한번 볼게요. 센서 출력을 이렇게 예, 들어가 보면은 센서 출력에 냉각수온 센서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냉각수온 센서가 지금 어, 마이너스 이십오 도씨를 가르치고 있죠, 그죠? 에프 원을 누르게 되면 제일 위로 이렇게 고정이 돼서 올라가요. 자, 한번 볼게요. 자, 냉각수온 센서가 지금 고장이 난 상태고 지금 어, 온도는 마이너스 이십오 도씨를 가리키고 있다. 자, 이 말은 냉각수온 센서 커넥터가 탈거가 됐다는 얘기고요. 자, 냉각수온 센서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제가 어, 냉각수온 센서가 바로 어디냐면 저 아래 있죠. 요 아래 요겁니다. 요거 요 커넥터인데 지금 커넥터가 사실은 예, 분리가 되어 있는 상태, 이렇게 분리가 됐죠, 그죠? 커넥터가 분리가 되어 있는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러면은 이제 자기진단 단자에 뭐라고 떴었냐, 아까 어, 냉각수온 센서라고 어, 떴었죠. 이렇게. 아, 그래서 어, 우리가 어, 자기진단을 이렇게 할 때는 어, 고장 부위는 어, 냉각수온 센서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그 센서 데이터 출력 전압 자체를 보면은 지금 얘는 온도 변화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십오 도씨가 이제 측정 값이 되겠죠, 그죠? 그리고 어, 얘는 어, 불량이죠. 어, 냉각수온 센서가 떴기 때문에. 그러면은 정비 및 조치 사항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냉각수온 센서 커넥터 접속 후 어, 이씨유 기억 소거 후 재점검, 이렇게 답을 작성해 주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은 어, 이게 자기 진단 기억 소거, 그러니까 이씨유 기억 소거를 하지 않으면 이 부분이 계속 이제 남아 있는 거죠. 자, 제가 커넥터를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커넥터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커넥터가 여기 있는데 연결할게요. 자, 연결 들어갔죠, 그죠? 딱 맞게 들어갔어요. 자, 연결을 하게 되면은 지금 어떻게 뜨냐면은 어, 이십사 점 이 도씨가 뜨죠. 이십사 점 이 도씨. 그러면 이거는 지금 정상이란 얘기죠. 어, 커넥터가 꽂혔고 이씨유로 정상적인 이 데이터 값이 넘어오고 있다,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그러면은 얘를 기억 소거를 한번 제가 어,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에스씨 눌러서 어, 뒤로 들어가 보고요. 자, 자기 진단으로 다시 올라가서 어, 떴죠, 그대로. 아까 제가 커넥터를 분명히 꽂았는데도 불구하고 아직 어, 기억 소거가 안 됐어요. 그래서 얘는 기억 소거를 시켜줘야만 어, 정상적으로 데이터 값이 나타난다. 한번 볼게, 볼게요. 소거 key on engine off죠. 자, key on 돼 있고 engine off 돼 있습니다. 엔터입니다. 엔터. 자, 이제 정상이죠. 자, 이렇게 이제 하면 이제 우리가 실제 차에서는 이렇게 하면 되는데, 시험장에서는 어, 커넥터를 건들지 못하게 하죠. 커넥터를 건들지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어, 답안 작성에서만 이씨유 기억, 그 커넥터 접속 후 재점검을 하고 이씨유 기억 소거 후 재점검, 이렇게 두 개를 적어 주셔야 된다. 기억 소거를 하지 않으면은 어, 계속해서 고장 코드가 이제 떠 있다는 얘기죠. 어, 그러면 이제 어떤 경우가 될 수 있느냐? 두 번째 경우입니다.
두 번째 경우에는 제가 지금 이렇게 커넥터가 지금 수온 센서 커넥터에 붙어 있어요. 자, 확인해 보시면은 수온 센서 커넥터가 이렇게 정상적으로 체결이 되어 있습니다. 접속, 접촉이, 접속이 되어 있다는 얘기죠. 어, 수온 센서에 이렇게 꽂혀 있다는 얘기죠. 자, 보세요. 자, 꽂혀 있죠, 그죠? 자, 이렇게 꽂혀 있는데, 어, 자기 진단을 갖다가 눌러보면 어떻게 뜨는지 한번 볼게요. 자, 자기 진단을 눌러보면은 어, 냉각수온 센서가 뜨죠, 그죠? 자, 이럴 경우에는 이제 센서 데이터를 한번 들어가 봐야 돼요. 센서 데이터 값에다가 우리가 들어갔을 때 수온 센서 값이 정상적으로 이렇게, 어, 상온 상태를 갖다가 나타낼 때, 어, 상온 상태라고 하면은 대략 한 이십 도에서 삼십 도, 사십 도 정도를 갖다가 나타낼 때는 얘는 커넥터가 붙어 있다는 얘기죠. 근데 고장 코드 기억을 지우지 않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어떻게 쓰느냐 하면은 고장 개수는 말 그대로 냉각 수온 센서 그대로 쓰시고요. 그 다음에, 어, 내용 및 상태에서는, 어, 커넥터가, 어, 접속되어 있는데 과거 기억을 안 한 거잖아, 그죠? 그래서 과거 기억 미소거 이렇게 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판정은, 어, 불량이 되겠죠. 그리고 정비 및 조치 사항은 이씨유 과거 기억 소거 후 재점검 이렇게, 예, 해주셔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자기 진단에서 우리가 어, 알아두셔야 될 거는, 어, 첫 번째 커넥터가, 어, 빠져가지고 커넥터가 빠져가지고, 어, 불량이 나는 경우, 두 번째는 커넥터는, 어, 연결되어 있는데 커넥터는 접속되어 있는데 과거 기억 소거를 하지 않아서 고장 코드가 뜨는 경우, 이 두 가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커넥터가 빠져서 불량, 이 자기진단에, 어, 불량이라 뜬 경우에는 커넥터 접속 후 이씨유 과거 기억 소거 후 재점검 이렇게 하시면 되고, 어, 커넥터가 꽂혀 있는 상태에서 고장 코드가 뜬 경우에는, 어, 과거 이씨유 과거 기억 소거 후 재점검 이렇게 이제 정비 조치를 해주시라. 그러면 이제 그 정상적인 값과 비정상적인 값을 우리가 어떻게 이제 알 수가 있느냐라고 하면은, 어, 정상적인 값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온도는 보통 이제 이십 도에서 사십 도 정도를 가리킨다 했고요. 그, 그 다음에 뭐 티피에스 값은, 어, 뭐 정상적으로 이렇게 나타날 거고, 근데 만약에 어, 온도 센서의 커넥터가 이 빠졌다라고 하면은 대부분 마이너스 온도를 가리키게 되어 있습니다. 마이너스 온도. 그럼 마이너스로 뜨면은 아, 커넥터가 탈거가 됐구나. 사실은, 어, 커넥터를 보지 않아도, 어, 이 데이터 값만 봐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어, 자동, 예, 자, 그 엔진의 자기 진단에 대한 그, 어, 불량일 때, 어, 어떻게, 어, 조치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어, 알아봤고요. 제가 여기서 흡기온도 센서도 한번 빼볼게요. 자, 흡기온도 센서가 지금 삼십이 점 이 도예요. 근데 흡기온도 센서가, 어, 어디냐면 보통 열선식 쪽에, 어, 여기에 붙어 있어요. 그래서 한번 빼볼게요. 이게 있는지 모르겠다.
자, 흡기온도 센서도 보면은 좀 비정상적인 온도가 나오죠. 어, 지금 현재 여기 온도는 한 이십, 한 오 도 정도, 어, 되는데, 지금 흡기온도 센서가 육십 도 정도로 지금 굉장히 뜨거운 걸로 지금, 어, 나옵니다. 이거는 비정상적인 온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제가 커넥터를 한번 연결해 볼게요. 얼마로 떨어지는지. 육십 도에서, 어, 지금 커넥터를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 자, 떨어지죠? 삼십육 도, 삼십일 도. 어, 지금 흡기온도 센서, 흡기온도는 대략 한 삼십일 도 정도가 된다고 나타나네요. 어, 삼십일 도 정도가 된다. 그래서 온도, 우리가 이제, 어, 커넥터, 어, 위치와, 어, 명칭, 역할을 정확하게 알면은 확인을 해 주시면 되고, 만약에 그렇지 않더라도 센서 데이터 값을 보게 되면은 어느 정도 이가, 어, 불량이다, 정상이다를 알 수 있다는 얘기죠. 어, 대부분 우리가 자기 진단을 갖다가 할 때는 가솔린 자동차로 하는데요. 가솔린 자동차를 할 때는, 어, 시험장에서는 보통 빼놓는 게 어떤 걸 빼놓냐면은, 어, 흡기온도 센서, 그 다음에, 어, 수온 센서, 그 다음에 티피에스, 뭐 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어, 많이 빼놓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잘, 어, 염두에 두시고 학습을 하면은, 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봅니다. 예, 자기 진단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어, 지금 엔진 자기 진단에 대해서만 이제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다음에는 이제 자동 변속기와 에이비에스 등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